피부샵 갈 필요 없음. 뷰티 케어 알리 인기 LED 마스크. 이 나노 스프레이 미용실 가정용 얼굴 바디 LED 마스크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배송이 엄청 빠르고 제품 상태도 아주 훌륭하답니다. 사용해보니 작동도 문제없이 잘 되고 피부에 수분 공급이 확실히 되는 느낌이에요. 여러가지 색상의 LED 조명이 있어서 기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가격 대비 성능이 좋고 넓은 면적으로 얼굴뿐만 아니라 몸에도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러워요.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가 한층 더 건강해질 것 같은 기대감이 듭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충전식 페이셜 LED 마스크는 7가지 색상의 광자 치료로 피부 회춘에 효과적입니다. 사용자들이 느낀 점은 가벼운 무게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나고 다양한 색상이 각기 다른 피부 고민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드름과 주름 개선 효과를 기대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피부톤이 고르게 되면서 자연스러운 광채가 돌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다만 쿠션이 없어 착용 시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 시 손으로 잡고 있어야 하는 점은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LED 치료가 지속적으로 효과를 발휘한다는 점에서 꾸준한 사용을 권장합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피부 수화 분무기 LED 마스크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사용해보니 나노 스프레이와 LED 광자 기능이 피부에 깊숙이 침투해주는 게 느껴져서 놀랐답니다. 여러 색상의 LED가 다양한 피부 문제를 관리해주고 사용 후에는 확실히 피부가 촉촉하고 탄력있게 변하는 것 같아요. 조작도 간편해서 스마트 터치스크린 덕분에 쉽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15에서 20분 정도만 사용하면 시원한 느낌과 함께 스파 같은 기분을 만끽할 수 있답니다. 무엇보다 가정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좋네요. 제 살림에 없어서는 안 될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어요.